네, 오늘은 8월 3일 수요일 지금 오후 1시 일을 일찍 마치고 테니스 한 게임을 치러 갔습니다. 여기 위치는 포레스트 힐에 자리 잡고 있는 포레스트 힐 테니스 클럽이고, 제가 월요일, 금요일마다 와서 치는 테니스장이에요. 지금 사람이 한 명도 없고 저는 이제 친구 한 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싱글 게임을 좀 하고 1시간 정도 점심시간에 시간이 난다고 해서 친구가 네, 1시간 정도 게임을 치고 그 다음에 좀 오늘은 치료를 받으러 가요. 제가 목 치료를 받으러 3시에는 카이로에 가고 이제 고관절이 조금 안 좋아서 고관절 치료를 4시에 받으러 갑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테니스와 치료를 받는 날이고요. 제가 이번 주 월요일부터 스쿼시를 시작을 했어요. 아는 지인하고 아는 친구하고 이제 배드민턴을 같이 치는 친구인데 작년 10월 달부터 스쿼시를 해보자고 계속 얘기는 했었는데 네, 드디어 네, 실행을 했고요. 월요일부터 시작을 해봤고요. 해봤는데 이제 라켓도 이제 없고 뭐 공도 못 쓸지 몰라서 그냥 뭐 친구가 가지고 있는 공이랑 그 다음에 옛날에 30불 주고 샀던 second hand 라켓을 가지고 했는데 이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네, 곧바로 그 다음날 라켓을 사고 멤버십을 들었습니다. 멤버십을 들고 지금 오늘도 45분 정도 치고 왔고요. 오늘은 짬이 길게 안 나서 오래는 못했지만은 네, 45분 치고 네, 한 네 번째, 세 번째죠. 세 번째 오늘 치고 왔습니다.
아주 재밌는 운동이고요. 치면서 느낀 건데 다리 근육 강화를 더 시켜야 되겠다 라는 걸 좀 많이 느꼈어요. 런지 그 동작이 하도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원래는 스쿼트를 많이 했었는데 네, 런지 동작으로 다리 하나하나씩 이제 isolate 해서 트레이닝을 하는 게 엉덩이 근육에도 강화되는데 좋고 제가 하는 운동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정말로 오늘 오랜만에 날씨가 아주 좋은 날인데 네, 이런 날 일을 해야 되는 게 참 안타까운 현실이죠. 어제도 막 우박이 엄청나게 내려서 비도 엄청 오고 바람도 엄청 불어서 하버 브리지도 닫을 줄 알았는데 네, 오늘은 이렇게 날씨가 좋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웜업을 하러 슬슬 가보도록 하고요. 네, 또 영상을 찍어서 업로드를 하겠습니다.